예, 성별 측면에서도 이제 뭐 굉장히 많은 오해가 있죠. 예, 논란도 많고, 예, 이럴 텐데요. 어, 실제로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남성하고 여성의 이 차이점, 음, 이 직무 수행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예, 거의 존재하지 않더라, 예, 라는 사실입니다. 뭐 있다 하더라도 뭐 굉장히 미미하다라는 건데요. 뭐 이를테면 남성이 이제 수학 능력이 더 좋고 여성의 언어 능력이 더 좋다. 뭐, 뭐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람들이 믿고 있는 부분인데, 어, 아주 미미하다고 합니다. 차이는 거의 없고요. 그리고 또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분석 능력, 뭐 학습 능력에서, 어, 과연 남녀가 서로 어떤 차이가 있느냐, 예, 뭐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직장 내에서 업무 수행 성과와 관련된 어떤 그 메타 분석, 이 메타 분석이라고 하면은 이 연구 결과들을 다시 종합한 어떤 더 상위의 어떤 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더니, 예, 수행 성과에서 보면 여성이 남성보다 약간 더 높은, 예, 점수를 얻었다고 하고요. 또 리더십과 관련된 구십오 개의 연구를 이제 분석한 또 다른 이제 메타 분석을 봤더니 남성하고 여성 사이에 리더의 자질 차이가 없다라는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뭐 남녀가 얼마나 차이가 있겠어요. 다 선입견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편견과 고정관념은, 예, 사라지고 있지 않죠. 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채용 면접에서 이 경영자들이 어떤 특정 직무의 그 후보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어떤 이제 인터뷰를 하거나 이럴 때 보면은 성차별적 그런 편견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남성이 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그런 직무 같은 경우에는 남성 후보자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예, 그때 이 고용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이 남성일 경우에는 더 심하게 당연히 나타납니다. 자기랑, 예, 유사한 사람들을 또 하려고, 뽑으려고 하죠. 그리고 또 실제 업무 환경 보면은 남성과 여성에 주어지는 그 발전의 기회에, 예, 발전 기회의 양은 비슷하지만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직 내에서 어떤 그 높은 지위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도전적인 업무를 부여받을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좀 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많죠. 예, 그리고 뭐 남성하고 여성 사이에 보면은 뭐 어떤 리더의 자질에서는 어떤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남성이 여성보다 리더를 맡게 될 가능성이 더 높죠. 우리나라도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 요즘 이제 많이 변하기는 하고 있지만 제가 예전에 이제 대기업에서 팀장 생활을 할 때도 보면은 어, 그때도 여성 팀장이 많이 늘기는 했었지만 그때 한 팀장이 한 팔십 명 정도 되는 회사였는데 어, 여성 팀장이 열 명 됐을까요? 열 명 안 됐을 것 같은데. 네, 거의 다 네, 남성 팀장이고 그 위에 더 임원급으로 팀장계가 이제 그 뭐 사업부장 임원급들이었는데 네, 저는 이런 경우는 여성 임원은 더 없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있던 회사가 거의 여성 임원이 제일 많고 우리나라에서 예, 여성 리더가 가장 많은 회사 중 하나였습니다. 예, 그런데도 그 정도였어요. 네, 그래서 뭐 또 이어서 살펴보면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는 이제 스무 개 조직을 대상으로 연구를 좀 했는데 어, 조직 내에서 어떤 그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 요직 있잖아요. 이때도 보니까 일반적으로 남성들이 더 많이 선택이 되더라, 예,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뭐, 우, 사람들이 이제 남성과 여성의 어떤 그런 차이가 없으라는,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 결정에 있어서는 그렇게 따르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그 고정관념에 굉장히 큰 영향을, 예, 받고 있는 것이죠. 네, 인종하고 이제 민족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요. 인종에 대한 정의, 예, 사람들이 예, 스스로와 이제 서로를 구분을 할 때 사용하는 어떤 생물학적 예, 혈통이라고 정의할 수 있고요. 민족은 여기다가 이제 그 문화적인 특징까지 포함해서 예, 하는 것을 이제 예, 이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인종하고 민족, 예, 이런 부분은 이제 고용에 대한 결정, 뭐 성과 평가, 급여, 직장 내 어떤 차별 이런 주제들과 이제 연결해서 많이 연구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 성과 평가, 뭐 승진 결정, 뭐 급여 인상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자신하고 이제 같은 인종의 동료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생각이고, 이런 경향이 이제 지속적으로 그렇지만 이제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이제 결정 과정, 예, 이제 아주 굉장히 뭐 의사결정 과정에서 매우 구체적, 구체화되어 있고 구조화되어 있는 이러한 상황이 되면은 그러한 좀 경향이 줄어들더라, 나타나지 않더라, 예, 라는 게 이제 연구 결과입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차별이나 이런 것들을 고정관념을 벗어나려면 구체화돼 있고 구조화돼 있는 어떤 그런 평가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제 기업에서 어떤 인터뷰를 볼 때 막 블라인드 테스트도 하고 뭐 어떤 그 구조화된 인터뷰 항목, 구조화된 어떤 채용 프로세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통해서 어떤 그런 차별들을 많이 해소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인종이나 어떤 민족 이런 측면에서 사실 큰 이슈는 별로 없긴 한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이슈도 굉장히 많은가 봐요. 그렇지만 우리도 이 부분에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는 건, 우리나라도 보면 이제 어, 우리 외국인 근로자들이 어, 국내에 유입되는 경우가 이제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더 먼 미래에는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튼간에 이제 인종적 그런 민족적 그런 소수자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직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높은 수준의 어떤 차별을 예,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고용 결정 뭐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뭐 당연히 뭐 미국에서도 그러나 봐요. 흑인들이 백인들보다는 예, 안 좋은 결과를 많이 예, 접하게 되고요. 또 인터뷰에서도 더 낮게 평가가 되고, 또 업무 수행 평가 점수에서도 더 불, 불리하게 예, 평가를 받고, 임금도 더 낮, 낮고, 또 승진 기회도 예, 더 적고, 뭐 이런 것, 이런 차별들 근데 이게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뭐 이런 차별들이 어, 뭐 통제된 실험 연구를 해봐도 예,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금이 낮은 어떤 그 직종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그 실험에서 보면은 전과를, 전과 있잖아요. 이제 뭐 감옥에 갔다 온 그런 전과가 없는 흑인이 전과를 실제로 가진 그런 백인보다 일자리 제의를 더 못 받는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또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네, 장애 부분도 예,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요. 어, 신체적 혹은 뭐 지적 장애가 있는 직원들에 대해서 이제 어, 정부에서 이제 뭐 어떤 법적으로 보호하기도 하고, 또 어, 뭐 회사에 따라서 또 이렇게 예, 정책이 또 각각 다 다른데요. 예, 굉장히 다양하게 예, 다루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예, 장애인 고용 촉진을 위한 예, 법들이 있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장애 쪽에서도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에이디에이라고 예, 미국 장애인법이 있는데, 이에 따라서 어, 장애인들에 대한 고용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은 부분 예, 보호하고 있습니다. 어, 장애인의 장애 범위라고 하면 이제 어떠냐면 뭐냐면은 이제 신체적 또는 정신적 지체로 인해서 예, 중요한 일상 활동 중 하나 이상의 상당한 제약을 지닌 사람을 예, 장애인이라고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고용주가 이제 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 합당한 근무 조건을 갖추는 것을 예, 법적으로 좀 규정을 하고 있죠. 또 어, 장애에 따른 어떤 그 연구 결과들을 좀 살펴보면 어, 고용 결과가 아, 결과에 이 장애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 다양한 관점에서 연구가 되어 왔습니다. 어, 가상의 후보자에게 장애 내용이 무작위로 부여되어 있던 한 연구에서는 장애를 지닌 후보자들을 믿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을 주는 등 훌륭한 특지, 특성을 예, 지닌 것으로 예, 인식되었고요.
장애를 가진 사람이 더 높은 성과 평가 점수를 받는다는 분석 결과도 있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다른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장애를 가진 사람은 성과 수준에서 더 낮은 기대를 받기도 하고 따라서 고용될 가능성이 저, 더 낮다, 더 부족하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정신적 장애는요, 신체적 장애보다는 수행 능력에 악영향을 더 많이 끼칠 수도 있습니다. 뭐 우울증이나 불안, 뭐 이런 것과 같은 이제 흔한 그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은 어, 결근을 할, 할 확률이 더 훨씬 더 높기 때문인 거죠. 어, 장애를 가진 사람에 대한 차별을 철폐하는 일에는 늘 어려움이 따랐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 유럽에서는 고용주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려는 정책들은 어, 장애인의 고용률을 높이는 데 실패했고요. 뭐 독일, 프랑스, 뭐 폴란드의 장애인 할당제는 반대 효과를 낳기도 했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재능과 능력에 대한 인식의 어떤 확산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직장의 기술적인 진보는 다양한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어, 직업의 어떤 선택지를 확대해주는 예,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어, 경영자들은 이 각 직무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능력이 무엇인지를 어, 정확히 인식하고 또 때로는 필요한 조건을 제공하면서라도 직무에 적합한 사람을 고용해야 합니다. 어, 하지만 직원들이 스스로의 장애를 드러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숨겨진 장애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앞에서 이제 언급한 것 같이 이제 장애가 어떤 그 팔다리를 잃는다든지 휠체어를 타도록 만드는 어떤 질병에 걸렸다든지 또는 어, 실병과 같이 겉으로 드러나는 특성을 이제 장애는 포함을 하는데요. 어, 다른 장애들은 첫눈에 그렇게 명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눈으로 볼 수 없는 장애에 대해서는 이제 개인이 직접 언급하지 않는다면은 그 장애는 어, 직원의 선택에 의해서 숨겨진 상태로 남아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어, 이를 이제 숨겨진 장애 또는 뭐 보이지 않는 장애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숨겨진 장애는 대체로 감각기관의 장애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청력의 손상 같은 거 또는 자가면역 장애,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뭐 만성질환, 예, 손목골 증후군, 뭐 인지능력이나 학습 능력의 장애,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는, 예, 이런 것도 있고, 또 수면장애, 예, 불면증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 또 그리고, 어, 심리적 어려움, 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어, 이천팔 년에 미국에서는 이제 에이디에이, 아까 그 장애인법 있잖아요. 이 미국의 장애인법 수정 조항의 변화에 따라서, 어, 미국의 기업들은 굉장히 넓은 범위의 장애를 가진 직원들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하지만은 이 장애를 가진 직원들이, 어, 직장에서 어떤 배려 또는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어, 고용주들에게 그 사-, 장애 사실을, 예, 털어놓아야만 하는 거죠.
많은 직원들은 이제 자신의 보이지 않는 장애에 대해서 알리고 싶어 하지 않죠. 그들은 이제 직장에서 이제 훌륭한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 결국은 이제 그런 장애를 어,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필요한 배려를, 예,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숨겨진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장애를 드러냈다가 괜히 이제 낙인이 찍히거나 뭐 소외당하거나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상사들이, 예, 자신의 장애를 드러냈, 어, 능, 자신의 능력을 장애로 인해서 좀 과소평가하게 될 것이라고 이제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제 숨겨진 장애가 실제로 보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자폐 증상을 숨기고 있는 직원은 여전히 말로 하는 대화나, 어, 적응에 있어서 어려움을 보이는 등의 어떤 해당 질환의 증상을, 예, 드러내 보일 수도 있는 거고요. 어, 때로는 누군가, 어, 장애를 숨기고 있음을 의심하게 되는, 어, 그런 행동도 있습니다. 아, 불행히도 이제 그러한 자, 행동에 대해 워-, 잘못된 원인을 찾아내는 경우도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은 동료의 직원이, 어, 말이 느리고 뭐 불분명한 것이, 어, 뇌졸중의 어떤 장기적인 영향 때문이 아니라 음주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게 이제 본인의 장애를 드러내지 않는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거고요. 또 연구 결과들은 장애에 대해서 드러내는 것이 본인과 또 주변 사람 그리고 조직 모두에게, 예, 도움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장애를 드러내는 것은 이제 직무와 이 삶에 대해서 개인의 만족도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어, 다른 사람들이 이 장애를 가진 사람을 이해하고 또 이, 이들이 이 성공할 수 있도록 지지할 수 있도록 또 해주기도 하고요. 또 조직이 더 좋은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적합한 업무 환경을, 예, 구성할 수 있도록 해주기도, 어, 하기 때문입니다. 또 그 외 특성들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종교가 있습니다. 이 종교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 가치관에 있어서 좀 차이를 보이죠. 예, 많은 경우, 어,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 사이에도, 예, 갈등이 발생을 합니다. 어, 직장에서 이제 종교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나라는 아마 거의 없을 텐데, 어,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제 호주, 뭐 영국, 뭐 미국 이런 많은 나라들은 이 고용주들이 종교에 따라서 직원들을, 어, 차별하지 않도록 법적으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슬람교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교 중에 하나인데, 어, 많은 나라에서 이제 지배적인 종교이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보면은 무슬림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예, 소수자 집단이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예, 퓨 리서치 센터에 따르면은, 어, 현재 미국에서는 이제 거의 삼백만 명에 육박하는 무슬림들이 살고 있고, 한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면 이 수가 두 배가 되어서 인구의 한 일 점 칠 퍼센트는 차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이제 미국에서는, 어, 유태인이나 성공회교도만큼의, 어, 만큼의 그 무슬림들이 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숫자에도 불구하고 이슬람 신앙 때문에 차별을 겪는 사람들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예, 존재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 가상의 소매 업무에 지원하는 실험에서 무슬림이 자주 입는 그 복장을 입고 있던 지원자는 그러한 옷을 입지 않았던 지원자에 비해 인터뷰 시간이 더 짧았고 인터뷰 내용도 더 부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종교에 따른 차별은 이제 미국 내에서 차별에 대한 논란 중에서 점점 더 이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 중 하나는 이것이 매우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머리에 두르는 그 검은 천, 예, 검은색 천인 그 히잡을 착용했다는 이유로 취직에 실패한 그 사만타 엘라우프라는 분은 이제 최근에 종교적 차별을 이유로 회사를 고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내가 아베크롬비에 취업하지, 어, 취직하지 못한 이유가 무슬림 신앙에서는 정숙함의 상징인 히잡을 착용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어, 알게 되었다라고 말한 바가 있는데요. 인터뷰를 이제 진행할 때 그녀는 이제 머리에 무엇인가를 착용하는 것에 대해, 대한 회사의 규칙을 알지도 못했고 또 자신이 히잡을 착용한 이유를 언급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고용자, 고용주들은 이제 그 지원자들이 왜 그렇게 옷을 입었는지에 대해서 파악하고, 어, 그들을 보호를 해야 되는 것인지 이런 좀 질문에 대한, 예, 답이 좀 필요하고요. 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대법원도, 예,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다, 예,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또 이제 성적 지향하고 성 정체성 부분도 중요한 이슈인데요. 이 레즈비언이나 게이, 뭐 bisexual, 뭐 트랜스젠더, 어, 이런 그 성적 그 지향성, 성 정체성이 우리나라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예, 좀 사회적 인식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미국의 이제 하버드 대학에서 이루어진 한 연구에서는 이제 현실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는 어, 가짜인 지원서를 이제 실제로, 예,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회사, 예, 천칠백 군데 보냈는데 지원 서류들은 단 하나를 제외하고는 모두 동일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원서 절반은 대학 생활 중 동성애자 조직 활동을 언급했고 나머지 절반에 대해서는 그런 언급이 없었는데 이 해당 활동을 언급했던 지원서보다 그런 언급이 없었던 지원서에 대해서, 예, 육십 퍼센트나 더 많은, 예, 응답이 돌아왔다라는, 예, 결과가 있었습니다. 어, 차별에 대한 이 자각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 트랜스젠더 직원 그 상당수는 자신의 이 정체성을 밝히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브리티시, 어, 페트롤륨의 그 전 씨이오 존 브라운은 오십구 세가 되는 해에 언론들이, 어, 그가 게이라는 사실을 밝히겠다 협박을 가했을 때까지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어, 그 사실이 이제 회사에 악영향을 끼칠까봐 이제 두려워서, 어, 결국 이 존 브라운은 이제 사퇴를 했고요. 이, 이 존 브라운이 이천칠 년에, 에, 내가, 어, 퇴출을 당한 이후로 세계의 많은 사회에서 레즈비언, 게이, 뭐 bisexual 그리고, 에, 트랜스젠더인 사람들을 포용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어, 비즈니스 분야에서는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말한 바도 있습니다. 어, 성적 지향 관련 법률에서 이제 미국에서의 그 연방법은 또 이제 성적 지향에 따른, 어, 직원 차별을 직접적으로 금지는 하지 않는데, 어, 이십구 개 주 그리고 백육십여 개 지방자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제 그렇게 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성 정체성에 따른 차별을 금지하는 주 그리고, 어, 지방정부에서는 이 성 정체성 차별에 관해서 성차별과 인종차별만큼이나 많은 고소 내용이 접수되고 있는데요. 어, 다른 사람들, 다른 나라들은 이제 좀 더 진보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호주나 뭐 영국 같은 경우가 예인데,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는 성적 지향에 대한 차별을 금지하는 법을 가지고 있고, 또 영국에서도 성 정체성과 관련해서 비슷한 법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이러한 법의 구분은 충분히 어, 포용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예, 할 수 있는데요. 어, 연구자들이, 예, 어, 어, 연구자들의 이제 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예, 많은 연구들을 해왔죠. 어, 미국에서는 이제 연방정부에서 이제 정부 직원에 대해서 이제 성 정체성에 따른 차별을, 예, 금지하기도 했고요. 또 고용평등위원회에서는 레즈비언, 게이, 그리고 bisexual에 대한 그 성 고정관념은 이제 천구백육십사 년에 미국의 민권법이라고 했어요. Civil Rights Act라고. 예, 이것에 의해서 실행 가능한 성차별 금지가 적용될 수 있는 범위라고 또 주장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성적 지향에 따른, 예, 차별을 어, 금지하려는 그 연방 입법, 어, 시도였던 게 이제 그 고용차별금지 법안인데, 어, 이것들이 상원에서 통과됐지만 아직까지는, 예, 공식적인 법이 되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런 성적 지향에 대한 조직의 정책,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요. 연방 차원의 이제 법안의 이 부재에도 불구하고, 예, 많은 조직들은 성적 지향에 관련된 정책과 조치들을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때 이제 모든 직원들이 흰 셔츠와 넥타이를 착용하도록 이렇게 요구했던 어, 것으로 유명했던 이제 아이비엠이 이제 과거에 아주, 아주 보수적인 업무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들이 변화한 거죠. 아이비엠의 그 전 부사장 테드 차일드라는 분은 이제 아이비엠이, 예, 우리의 전 세계적인 사업 범위 안에서 게이, 게이나 레즈비언, bisexual 또는 이 트랜젠, 트랜스젠더, 예, 직원들을 안전하고, 예, 환영받으며 가치 있다고 느낄 수 있도록 보장한다. 예, 아이비엠, 예, 식구들이 기여하는 부분은 우리의 중심적인 부분에서까지, 예, 축적되면 우리의 비즈니스 성공으로 이어진다라고 말한 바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이 이제 아이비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설문 결과 봤더니 포춘의 오백 대 기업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예, 성적 지향과 관련된, 예, 정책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 정체성의 경우에는 이제 점점 더 많은 회사에서 트랜스젠더 직원들을 대하는 방식을 이제 감독하는, 예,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천일 년에는 이제 포춘 이제 오백 대 기업들 중에서 여덟 개 기업만이 성 정체성과 관련된 이런 정책을 가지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백오십 개 이상의 기업이 그러한 정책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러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포춘 천 대 기업들 중에서는 동거적인 그 파트너십 관계에 있는 직원이라든지 레즈비언 직원에 대한, 어, 차별을 금지하는 정책이 없어서, 예, 없는 그런 이제 많은 기업들이 이제 존재를 하는데, 어, 이들 중에 이제 하나는 이제 현재 포춘 랭킹에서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회사로 기록된 엑슨모빌입니다. 어, 몇몇 회사들은 이제 종교적인 이유로 성소수자들을 위한 정책을, 예, 추진 않는다고 또 주장하기도 하고요. 또, 어, 포용적이라고 주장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주장에 미치지 못하는 회사들도 존재를 합니다. 어, 이탈리아에서는 이제 다섯 개의 사회적 기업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연구에서 이러한 이 포용적인 조직들이 실제로는 직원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고 있기를 바란다는 사실을, 어, 보여준 바도 있습니다.
어, 문화적 정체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자신의 인종이나 민족을 통해서 스스로를 설명한다는 것은 이제 앞에서 좀 말씀드렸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강력한 문화성, 문화적 정체성, 예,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 이제 개인들이 세계 어디에서 사는지와 무관하게 이 개인의 가족사가 예, 속한 문화와 관련해서 이제 평생 어, 지속되는 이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스스로의 문화적 정체성을 선택을 하고 또 자신들이 해당하는 문화의 규범들을 얼마나 면밀히 따질 것인지도 이제 선택할 수도 있고요. 또 문화적 규범들은 이제 직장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충돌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직들은 이제 적응력을 좀 키울 필요가 있는데요. 어, 개인의 문화적 정체성과 이제 조직의 작동 방식이 일치하지, 어, 일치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은 이제 사회가 덜 유동적이었던 이제 과거가 이제 그랬던 거고요. 당시에는 이제 사람들이 거주지 근처에서 직업을 구했고 또 조직들은 직원 다수의 필요에 따라서 맞춰서 이제 휴가나 뭐 의식 그리고 관습 이런 것들을 구성을 했죠. 그래서 그 당시 조직들은 직원 개개인의 선호를 감안할 필요가 어, 적었습니다. 이 전 세계적인 통합과 노동시장의 변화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오늘날의 조직들은 이 조직 구성원의 이 집단으로서의 문화적 정체성 그리고 개인으로서의 문화적 정체성 모두를 이해하고 존중하기 위해 노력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라틴 아메리카 지역에서 사업하고 있는 미국 기업은 이제 그 지역 근로자들이 긴 여름 휴가를 기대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름 휴가 기간에 일하기를 요구하는 기업은 강한 반대에 마주치게 되는 것이죠. 이 조직 구성원의 그 문화적 정체성에 민감하게 대응하고자 하는 조직은 어, 과반수를 차지하는 집단을 존중함을 넘어서 가능한 한 이 개별적인 접근 방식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어, 종종 이제 경영자들은 이제 조직의 목표와 개인의 필요를 모두 충족시키는 이 직장 내 유연성을 제시하는 역할을 맡게 되기도 합니다. 어, 능력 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초등학교에서 이제 흔히 배우는 것과 달리 어, 사람들은 능력에서 모두 동일하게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어, 넘치는 의욕과는 무관하게 어, 뭐 예를 들면 제가 어, 뭐 제니퍼 로, 로, 로렌스 뭐 이런 유명한 배우라든지 뭐 이런 사람 뭐 또는 뭐 유명한 농구 선수처럼 어, 하거나 뭐 유명한 작가들처럼 글을 잘 쓰거나 이런 건 어렵죠. 예, 그래서 우리 모두는 어떤 특정한 업무나 활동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뭐 상대적으로 뛰어나거나 상대적으로 못하는 어떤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어, 경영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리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제 직원이 자신의 업무를 잘 수행할, 어, 수행하게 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직원 사이의 능력 그 차이를 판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능력이라는 게 뭐냐? 어, 어떠한 직무에 다양한 과업을 수행할 수 있는 현재의 잠재력을 의미를 합니다. 이 전반적인 능력은 이 두 가지 종류의 요소가 있는데요. 지적 요소하고 신체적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먼저 이제 지적 능력을 좀 살펴볼게요. 이 지적 능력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 사고, 추론, 문제 해결 등의 이 정신적 활동을 수행하는데 필요한 능력입니다. 이 대부분의 사회에서는 지능에 대해서 높은 가치를 이제 부여했어요. 이 타당한 근거도 있죠. 이 똑똑한 사람들은 보통 소득 수준도 높고 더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는데요. 이들은 이제 또한 집단에서 이제 리더 역할을 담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적 능력을 평가하고 측정하는 일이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어, 그 이유 중에 이제 하나는 사람들이 언제나 어, 스스로의 인지적 능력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 거죠. 아이큐 테스트는 이제 한 사람의 전반적인 지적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고안되었는데요. 이 지능 지수 있잖아요. 이 아이큐의 근원, 그리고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그리고 실제 테스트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어, 대입을 위해 많이 뭐 응시하는 뭐 우리나라 같으면 수능이 있고 미국 같으면 에스에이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또 뭐 여러 가지 경영대학원에서 입시를 하는데 뭐 지엠에이티 뭐, 뭐 이런 뭐 이런 다양한 테스트들이 있죠. 어, 그렇지만 이, 이 시험들이 어, 반드시 그 사람의 지능을 뭐 측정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